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피알에이의 재활언니입니다. 오늘은 허리 디스크 때문에 오시는 회원님들 어떻게 컨디셔닝을 할지 저희가 세 가지만 딱 알려드릴 건데 어, 이 세 가지가 사실 되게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그래서 테, 대부분 허리 아프다 그러면 아, 회원님 엎드리세요 하고 허리 근육 뭐 우리 많이 알죠, 큐엘이라든지 뭐 erector spinae muscle 뭐 이런 것만 계속 푸는데 실제적으로는 그 머슬들도 안 중요한 건 아닌데요. 거기서 놓치는 게 한 가지 있어서 그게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 들어서 항상 회원님한테 꼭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천장을 보고 시작할 거거든요. 근데 허리 아픈데 왜 천장 보고 시작하냐? 우리 척추는요, 뒤에 뼈가 만져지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앞에도 뼈가 있어요. 몸통이라는 건 앞에 있거든요. 그 몸통에 붙어있는 친구들도 같이 이완을 해줘야 돼요. 우리 코어가 튼튼해지면 허리가 튼튼해진다. 거꾸로 코어가 아프면 허리가 아프다 라는 얘기처럼 먼저 코어를 좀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게 이 친구들이 지금 정을, 잘못된 자세에서 다시 정확하게 힘을 쓸 수 있게 자극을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복부를 봅니다. 복부. 우리 촉진할 때 랜드마크인 에이에스아이에스를 먼저 찾고 에이에스아이에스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손바닥을 이렇게 둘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배기 때문에 세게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고 대각선을 살짝 이렇게 밀어줍니다. 쭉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근막만 당겨주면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눌렀는데 뭐 거의 뭐 심폐소생술 하듯이 누르는 게 아니에요. 자, 이 상태에서 피부를 이렇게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쭉 끌어당겨주세요. 어느 정도 십 초 유지. 호흡은 편안하게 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고, 너무 아프면 호흡을 못하기 때문에 요 압력 조절하는 거는 전, 지금 선생님들이 잘 해주셔야 되거든요. 하고 손을 천천히 떼주고 똑같이 이렇게 쭉 근막. 대부분은 장요근이라는 친구를 많이 풀잖아요. 장요근은 풀었을 때 다시 안 뭉치는 근육이 아니에요. 언제든지 다시 뭉치거든요. 그리고 장요근 푼다고 우리 뭐 아시죠? 배꼽에서 뭐 삼분의 일 지점이 뭐 이렇게 거기만 계속 후비는데 실제적으로 장요근은 위에 쪽까지 되게 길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만 풀었다 그럼 오히려 골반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대각선으로 밀어주는 거 하나. 아주 간단하죠? 자, 하시는 거에 이런 스킬도 한번 추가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고 나면 이제 엎드려 주시겠습니까? 해서 엎드리실 거예요. 한번 엎드려 보시죠. 네. 그러고 나면 이제 뭐 다들 잘 하실 거니까 다른 방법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허리 아픈 분들은 엉덩이가 진짜 중요합니다. 엉덩이가. 엉덩이 근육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엉덩이 근육을 저는 어떻게 푸냐면 일단 여기 위에 대둔근이 있어요. 대둔근 붙어있는 자리를 손으로 풀면 조금 서로가 민망한 상황이 생기기도 하고 대둔근은 굉장히 큰 근육이기 때문에 손으로 미는 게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팔꿈치로 둔근 이렇게 해서 마사지를 먼저 해줍니다. 살살살살.
근육 통째로를 만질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insertion origin 알죠? 그쪽 부위 이렇게 마사지 해줘요. 그러고 나면 이제 중둔근 가야겠죠? 중둔근을 이렇게 풀어줄 거거든요. 대각선으로 그냥 꾹꾹 눌러줍니다. 꾹꾹. 중둔근은 걸을 때도 진짜 중요하고 뛸 때도 되게 중요하고 허리 통증에도 진짜 중요한 친구예요. 이런 식으로 꾹꾹. 그러고 나서 이제 견인을 할 건데, 견인은 사실 함부로 따라하라고 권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엄청 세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살살. 우리 여기 가운데에 피에스아이에스라는 친구가 있어요. 피에스아이에스에 손바닥을 대고 방향을 이 발의 뒤꿈치 방향으로 쭉 당겨줍니다. 이걸 막 흔들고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그냥 쭉 확인합니다. 회원님한테 조금 늘어나는 느낌 나세요 라고. 그랬을 때 그 정도면 돼요. 이걸 막 뽑겠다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쭉 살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 가지. 어렵지 않으셨죠? 기존에 하고 있는 스킬에서 이런 걸 추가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래서 천장 보고 있을 때는 복부에 있는 근막을 이완한다. 하나. 마지막, 아니, 두 번째로 엉덩이에 있는 둔근과 중둔근 푼다. 마지막 세 번째 견인. 이렇게 세 가지 한번 회원님들한테 따라해 보시죠.